자, 어떤 요원 조합을 들고 나왔는지 한번 보죠.
네.
일단 두 개의 엔트리를 써가지고 레이즈까지 넣는 동일한 조합의 세이지가 중앙에 대한 어떤 수비의 벽을 높이고,
네.
음.
지금 보시면은 브리치의 아스트라, 그게 감시자가 없어요.
그렇죠. 네, 감시자는 없지만
음.
예, 그리고 이제 무직백수는 또 뭐가 없냐면 섬광이 또 애매합니다.
그렇네요.
근데 체력은 없지만 고스트라서 이 피해망상이 각도상 두 명은 멀었을 것 같고요.
들어가네요. 네.
자, 레지도 나와줘야 되는데요.
자, 일단 벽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대.
아, 이건 좋아요. 크게 도는 건 좋아요. 역시나 고스트라 나와줘야죠.
네.
총기 바꿨고, 어?
자, 옆쪽과 앞쪽에서 어, 돌아 나올 거를 예상하나요?
보는 각도가
아하,
아,
아, 대기.
하지만 대기 선수가 세 명을 끊어냈습니다.
아, 근데 눈치챘어요. 지금 소리만 내고 안 온다는 걸 알고 백업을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아마 시간을 끌고 나서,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약간
멍은.
어, 네.
돌리는 게 좋은 선택은 안 됐고
음.
뭐 그만해야죠.
할 만큼 했어요.
오,
예, 어우, 이 정도면 다 했죠.
어, 아니 이걸 우클릭으로?
야, 진짜 잘해줘.
장전?
저 살고 장전, 우클릭.
한 번 더?
와, 저 아니 이거
어, 잠깐만요.
아, 이건 사고 났는데요?
절야광이에요.
야, 근데 이건 너무 큽니다.
네, 예측하기 어려운 움직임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자, 뒤쪽에서 충전이 필요해.
아, 근데 이걸 졌어요?
페이 선수가 하수구 쪽을.
예, 이러면은 총기 일단 바꿀 거고, 경사로가 갇혀요.
네.
경사로가. 경사로가 갇혔어요. 예.
어허. 자, 하운드.
아, 네, 피해망상을 던져줬으면은 맞춰서 나갔어야 됐는데 엇박자였고, 예.
야, 대기 선수가 마무리.
그 탑의 주도권 자체는 넘어갔지만 결국에는 돌고 있는 하운드가 변수가 될 수밖에 없는데 너무 크게 도는 것
네, 엇갈렸어요.
아!
같은데요?
어우, 이걸 멍훈이 잡았어요?
<laughs> 아니, 멍훈 선수는 이런 식의 클래식을 참 잘 활용했던 것 같고요. 아, 대기 오늘 좋은데요.
아, 예, 대기 선수가 저 자리에서 오늘 아주 좋은 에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하운드 먼 길 돌아왔습니다.
자, 오, 하운드
와, 네, 이거는 이기겠네요. 긁어야죠. 예. 근데 저기 봉쇄를
자,
밀어내나요?
써도,
제이더블유.
자, 장벽까지 사용해줍니다.
예,
엘스.
이건 한 명 가겠네요.
아, 살짝 늦었어요.
자, 페이 선수가 일단 하운드.
자, 그래도 페인트탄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게
오!
자, 반의 차이는 붙었습니다.
해체될 시간, 와, 페인트는 대박.
페이자 두 명에 샷 한 명.
예. 근데 이걸 잘해요. 좋은 자리를 먼저 Klaus가 잘 잡고 들어가는 거라.
네. 그렇죠. 헤븐 쪽으로 오히려 반대가 먹고 있거든요.
자, 서로 위치 확인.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네.
피해망상.
왜냐면 여기서 엘스가 다 잡고 돌아가, 이렇게, 예, 뒤로 돌아가지고 경사로가 먹혔고, 만에 하나 페이가 지금 돌아가지고 탑으로 올라가서 양각 잡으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될지
그렇죠. 아. 네.
네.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려울 것 같아.
나시.
총기를 빼는 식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아, 머리 좋아요. 예, 머리는 좋았지만 태그.
아우. <laughs> 에임이 약간 흔들리면서
자, 일단 해체.
예, 보세요.
와우.
와! 아니, 왜 막아 길을! 아이고!
아하!
시간이 안 돼, 근데. 예, 팀원이 길을 막았어요. 근데 이게 기다리는 에임 같아 보이지만 많이, 예, 어우, 잘 쏘긴 잘
야.
오?
쐈네요.
아니 이거
와.
네.
클래식을 진짜 무조건.
어, 잠깐만요.
자, 반바? 어, 나와줘야죠?
네.
총기 먹어야죠.
살짝 놓쳤어요.
총기. 총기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그렇다면 여기서 멍훈이 스파이크 드랍.
자, 멍은 한 명.
자, 어, 와우, 와우!
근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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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다 나왔네요.
이거 서로 완전 경쟁전 솔로하고 뒤, 뒤 잡고 여기 또 뒤에 또 오고.
네. 뒤에, 그렇죠.
영역이 반대예요.
어, 잠깐만요. 와.
와, 와우, 그 와중에 뒤를 봐 잡았어요.
아, 이걸 하운드 아, 아, 이건 아니죠.
아유. 자, 스크린 쪽으로 어, 아직까지는 영역을 잡지 못했어요. 아,
아하.
아,
여기까지 엘스 선수 많이 나와
예.
계속 뒤로 오더라.
있었어요.
알고 있었죠, 엘스.
어.
스크린룸.
하지만 불비를 잡아줍니다.
아이고. 예. 하운드가 오늘 어?
또 잡혔고요.
아니, 하운드가
와우.
어?
그나마 대회 경험치가 있는 선수인데 양 좀.
네.
자, 대기 선수 잡히면?
와, 대기 대기가 잘해요.
대기.
자,
네네, 오늘 좋아요.
예, 대기가
top으로 황급히 오고 있는데.
네. 자, 일단.
엘스 이거는 또 이번에 안쪽 선을 왜
아,
아, 반대로
해가지고 예.
그렇죠.
갑니다. 설 위치가 약간 아쉬운 장면들을 예, 이제 뒤로 하고 이제 수비 대기.
네. 오, 대기.
아, 아우 다 했죠.
대기 엑셀과 더불어서.
예, 중력의 샘에 마치 너희들이 A 올인을 올 거를 알고 있었다라는 것처럼 공사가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던지고 예, 가야죠.
자, 하운드.
설치만 돼도 어디요 이게.
그렇죠.
아, 설치만 돼도 이게 아, 아 네네네.
아하.
아,
아, 설치가 되지 않았어요.
예, 이거는 Klaus가 잘한 겁니다.
네.
총기. 예, 아 그냥 이거는 진짜 이길 생각보다는 두 자루만 더 떨구자라는 마인드로 해야죠.
좋아야죠. 음, 아, 어, 불비.
예, 떨구기 힘드네요.
어우, 너무 좋아요.
아, 불비.
깔끔하게 헤븐의 세 명의 선수를 그대로 잡아냅니다.
과연 엘스가 제트를 끊어줄 수 있느냐?
엘스. 자, 어, 연막 타고 잘 들어옵니다만.
어, 끊어줬어요?
아,
어,
오, 이거
체크를,
잠깐만요. 에임으로 막았어
완전.
아니, 체크를.
이걸. 자, 엇박자로 좋아요.
네.
엘스 무리하지 않는 거 좋아요.
자, 페이야 와우인데요.
아니, 말하자마자 무리해.
아, 와우가 둘.
아이고.
야, 와우네요, 진짜. 두 명의 선수 각각.
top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됐는데.
아, 죽겠는, 어, 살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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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페이 선수도 뒤로 살짝.
자, 어, 이거 판단 좋아요. 좀 버텨줘야 돼요, 대신.
네.
백산 없어요?
예, 두 명 위치를 알자마자
백서포 페이. 아, 하지만 엑셀.
어, 잠깐만요.
돌기로 했고, 어, 근데 바로 해체해버려서.
이거 어디까지 돌아?
너무 돌았는데요.
아니! 아니, 저 세상까지 돌아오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돌 거면은 아예 빠졌어야
아, 이러면
아, 이건 웬 찬물입니까?
됐는데.
엑셀은 자리 옮겼어요.
자, 이거 세 명 잡을 수도 있어요, 저지라서.
자, 제이더블유 한 명.
자, 한 명은 무조건이고 한 명. 어, 잠깐만요.
그리고 펜스탄
센스 있어요?
자, 벤탄!
이러면 아, 여기까지 왔네요.
센스 대박! 아, 일 남았어요.
아, 필, 필. 야, 그래도 교환.
야, 단일 하운드.
하운드가, 하운드가 기가 막히게 지금 제이더블유가 차린 밥상에서 밥 세 그릇 그냥 뚝딱 했죠, 지금 세 명 그냥.
아, 아, 세 그릇을.
예, 세 명 잡았잖아요.
예.
지진강타 retake 해야 됩니다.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되고요.
네, 비메인으로 대군이 오고 있어요.
이거 근데 지금 지진강타에 이거 예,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렇네요.
아,
엑셀이 잡아주면서
예, 지진강타 가죠!
지인 강타죠.
들어와요.
이러면 신나게 뛰어들어가서 다 딱 또 에임 왜 이래요?
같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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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았어요.
예, 예. 같이 맞았고, 그렇죠. 이거, 이거, 이게 되거든요.
아, 요렇게 자, 엑셀 선수의 지진 강타로 선수들이 모두 정신을 살짝 잃게 되면서.
이것도 기묘하네요.
맞나요? 아, 어?
어, 바꿔 바꿔 잠깐만.
어?
어?
어, 와!
어, 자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이에요.
자, 지금 일단 테이크, 아, 리, 아, 저기가 됐고요.
예, 근데 오히려 이렇게 되면 와.
네, 그렇죠.
아, 야, 감싸 안으며.
아니 왜 갑자기 하수구에서 레이즈가 나오냐고 말이 나올 수 있죠, 이거는.
그렇죠.
예.
예. 거의 뭐 전장을 내줬습니다. 지금 마음껏 뛰어다니고 있는 Klaus 선수들의 모습이었네요. 그런데
아니 지금 자꾸 뛰어도 시간이 될까 말까인데 지금.
야, 그림자 습격으로 일단 넘어가면 되긴 하지만요.
예, 궁극기로?
어디로 향할지.
근데 애초에 설치하면 설치하라 이거예요. 지금 위치 자체가 retake
네.
근데 저, 저 집은 그냥 일단 설치하면 셋이 같이 가겠다.
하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안전한 선택을 해봅니다.
예.
일단 B 사이트 쪽으로 선택.
와, 내 시간 정말 알뜰하게 써가지고 <laughs> 궁극기 계산해서 오 초 전에 딱 한다.
오 초 남은 상황에.
근데 부활까지.
어?
아, 여기는 네 명.
야, 이거 진짜 와우 선수 하면 일 대 사.
음. 친구 한 명 더 데려왔어요.
일 대 사.
네.
아, 위치 걸렸어요.
잔인하다. 너무 잔인하네요. 자, 혼자 남은 와우 선수 연막 안에 숨었다가
메인으로 빠지나요? 잡고 메인으로?
아, 네, 너무 많아요.
아,
어우, 근데 대기
아.
대기.
선수가 추후에 봤습니다만 결국에 잡아냈네요. 자, Klaus 첫 번째 세트. 어우, 계속해서 연달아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십삼 대 육으로 첫 번째 세트 승리합니다.
네.
아, 일단 본인들의 전장이 아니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좀 그냥 편안하게 했던 것 같아요.
예.
좀 무리하는 모습처럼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좋은 모습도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엔 좀 긴장하면서 해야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좀 하운드가 무거워 보이는 가운데 제이더블유가 너무 잘했고, 그리고 이제 대기 선수나 엘스, 엑셀 선수가 특히나 수비 때 굉장히 좋은 자리에 일 대 이 정도는 무조건 잡아주고 넘어갔기 때문에
네. 네.
네.
예, 충분히 이런 포인트를 가져올 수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의 요원 선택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어, 무직백수에서는 오멘을 다시 한번 꺼내드는 모습이고 Klaus는 아스트라입니다.
음, 일단은 레이즈가 아니라 레이나를 꺼냈네요.
네.
어, 그리고 소바와 감시자. 글쎄요, 이게 그 바인드에서 많이 나오는 조합은 아닌데 일단은 본인들이 그냥 잘하는
네.
네.
거를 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
자, 이렇게 되면 어, 수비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겠는데요. 엑셀 선수 옆쪽에서 대기 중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음.
페이에게.
때리고 갔어요.
네.
어, 브레이크 참 좋았고.
어, 들어올 때는 무조건적으로 좀, 아, 잡고
어, 아, 스모크
예?
들어오는데 감까지 좋아요.
샷이? 네.
예. 야, 이거는 근데 A로 들어오는 걸 두 명을 자르고 B로 오는 걸 알고 기다렸는데 이렇게 된 거라 오히려 저는 그래가지고 엑셀 선수가
자, 삼 대 이. 네.
네.
기다릴 게 아니라 엘보 쪽으로 빠져가지고 충격 화살로 설치자만 노리거나 이런 식의 플레이가 되고 백업이 왔어야 됐거든요.
네.
그렇죠. 잠시만 있으면 정찰에서 돌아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음, 휩쓸고 들어옵니다.
어?
야, 시작은 Klaus였습니다만 마무리는 무직백수.
네.
그렇죠. 트리플을 한번 연막으로 막아줬던 와우 선수였고 멍우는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아, 좋네요.
어디?
네, 멍훈이 해주고 있는 게 진짜 많아요 지금.
네.
정찰용 화살이 없네요 또.
자, 그러면 뒤쪽 베이스 쪽에서 네 명의 선수가 한꺼번에 들어오는데 제이더블유.
어, 예.
음, 하지만 밤바와 불비. 아, 나노섬에 한 명이 가게 됐고요. 어? 아하.
자, 머리 맞췄고.
네, 머리를 맞췄습니다만 S가 정리. 자.
야, 저지 하나로 너무 많은 재미를 봤어요.
<laughs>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중력 차이가 있어요.
자, 제이더블유 선수에게는 지진 강타가 있었습니다.
와, 이걸 써요? 예, 아 이건 좀 아깝지 않나요?
근데 칼폭이라.
예.
이콘대.
어,
어,
오,
엘스!
근데 잡아요.
엘스가?
두 명이 잡혔고.
와우,
야,
아, 야, 이거 뭐 두 명이서.
페이!
예, 손해를 본 것 같아요 또 Klaus가.
네.
아, 이건 좋았네요.
자, 봉쇄를 한번 없애보려는 움직임이었는데, 어,
더 더? 오, 하운드?
자, 두 명.
샤우트.
총기만 먹을 수만 있다면 그래도 어,
아, 엘스까지
어, 여기 뭐야?
가면
터졌어요.
셰리프, 와.
와, 아니 이게 진짜
셰리프로 몇, 와, 계속해서 좀 잡아내고 있어요.
예, 세 명 원탭이죠? 두 명 하나, 두 명 한 명.
예.
거기다가 총기 세 자를 먹어가지고 이게 얼마 손해를 보는 거죠, 이거?
아니, 이러면 이천구백 원 곱하기 이천구백 곱하기 삼입니다.
야,
네, 이제 억지로 설하는 중.
<laughs> 예.
그걸 누가 그걸 계산을 아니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은 너무 커요.
<laughs> 예.
근데 이게 끝까지 보긴 봐야 되는데 이거 우주장벽 그냥 써야죠?
그렇죠?
예, 우주장벽 쓰고 그냥 이거는 한 명씩 그냥 나오는 길목 막아주고 끝자락 해체.
자,
아,
아, 이거
아, 야, 이마저도
이러면 그래 나눠서.
크네요.
막히네요. 아, 여기 균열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나의 움직임은 늦춰집니다.
야, 이건 정말 이거 몰라 이러면.
네네. 어, 자, 위치, 아유, 위치가 찍혔는데 그대로 나와봐요.
오, 나왔어요, 대기.
픽. 아,
아, 욕심이죠,
와, 두 명을?
야!
욕심이죠.
하.
이러면 이거 다 잡혀요. 이러면 다음 라운드 몇 명 선수는 설치 안 되면 총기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불피가 일단 램프를 한 명 잡아줍니다.
대기 선수가 설치 사운드 들으면 나가려고.
네, 설치가 안 되죠, 이러면. 연막도 부족하고.
어, 자 에임. 어? 아니 에임!
어? 그래도 하운드가 잡았고요.
아니 제이더블유.
이 대 일 됐어요. 갑작스럽게.
아, 이게 설치가 되네요.
네. 오퍼와
설마 이거 지진 않겠죠?
밴달인데요. 밴달 싸움.
이게 저는 한 네 명 정도 남고 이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위치 확인.
근데 위치도 몰라요.
자, 불비?
지금 알아요. 에임 일단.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아, 이거 설마.
아.
와, 근데 이건 커. 와, 너무 심한데요.
어?
이거는.
하운드?
아니, 오퍼에 오퍼, 오퍼, 오퍼! 아!
와, 진짜 죽다 살아난 거죠, 이거 진짜.
네.
그렇죠. 아, 정말 어디로 가야
네.
앞쪽을 정찰한다.
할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B 사이트에 대한 정보가 없거든요, 또.
네.
아, 대기선 또
아, 여기.
아, 예.
뒤돌았어요, 여기서.
음, 아, 되게
너무 좋네요.
에이스?
에이스를 위해서 순간이동기 타야죠, 이거는.
주나요?
예, 타야죠. 근데 총기를, 어, 그렇죠.
어?
어, 놓쳤어요. 뒤 등, 등을 봤습니다만.
대기는 안 되고, 예, 대기는 안 돼요.
네. 자, 어디 있나요?
예.
야,
아, 대기가
야, 이걸 또 하네요.
에이스를 <laughs> 결국에 해내네요.
이걸 하네요.
지독하네요. 지독해요, 아주.
<laughs> 정말.
예, 저걸 하네요. 원래는 B main 구슬 작업을 해가지고 그 지진강타를 만들려고 했는데 상대가 있으니까 못 나갔던 거를 본인이 그냥 성공 쓰고 나간 거예요.
네. 답답해서 나가봤습니다만 도리어 본인이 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무직백수의 승리까지 이어집니다. 여진으로 한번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늦었고요.
아, 이거 전혀 예측
하지만 하운드
아, 네, 오멘 위치 봤죠?
못했죠.
사운드 들었고, 예, 이러면 오히려 본인들이 작전을 걸고 무직백수가 맞는 라운드가 됐습니다.
엑셀까지 해줍니다. 자, 여자를 킵페이 그대로 엘스에게 잡히면서 야, 뒤쪽에서 들어왔던 하운드와 엑셀 선수가 많은 것들을 해줬네요.
중요한 거였어?
이거조차도 A쇼 나노 수험 때문에 될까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아, 한 번 더 늦춰지긴 했습니다만 욕탕 쪽에서 나던 제이더블유
예, 그렇죠.
자, 설치는 완료됐고.
네, 불비 나온 걸 몰라요?
불비 나와요.
어, 에임에?
어, 레이나가 잡혔어요?
어, 어?
아하! 뒤쪽에.
잠깐만요, 불비!
오호. 하지만 와우.
앞쪽을 정찰한다.
이 대 삼, 이 대 이 됐습니다.
자, 엑셀 선수.
야, 근데 이거 목욕탕까지만 돌아주면은 에임.
네. 반에서 됐고, 강해체 됩니다.
해체, 해체, 해체!
어, 잠깐만요.
해체가 이거 안 보, 아!
아, 이러면 해체가 됐어요.
야, 승리를 가져갑니다. 무직백수. 네, 균열이 들어가면서.
이런 거 지면 안 되네. 이런 걸 오늘 많이 져요. 예, 무직백수가 이러고 총기도 떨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몰라요. 음.
그렇죠. 총기 줬죠, 이미. 그래도 밤바가
예, 이러면 이득이에요.
불가 교환.
설치됐어요.
총기를 먹은 선수가 잡아줬지만 일 대 이라서 대기 장전해야 돼요. 장전해야 됩니다. 예, 장전해야 되고.
장전 소리 나면 위치 알고.
<laughs>
아, 이런 거 놓칠 수 있어요.
맞아요. 들리진 않겠지만, 예, 기운을 좀 줬습니다.
예.
페이 선수가 다시 한번 마무리 지어주면서,
네.
droning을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걸 모르죠?
그렇죠. 창문에 폭발 보스 던졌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백업이 됐고.
아, 불비가 있었어요.
예, 거기에 여, 그 월 샷 때리고 있는 선수가 있어가지고.
음, 하지만 엑셀이 잡아냅니다.
아, 엘스가 근데 엘, 저기 램프로 들어온 걸 아무도 체크를 안 했어요?
아이스. 아, 잘 잡았어요. 무시로 빠지고요.
시야를 훔치겠어.
이 대 이.
드론 간다.
자, 두 명 다 위치
체력적으로
네.
찍었으면
무직백수가 좀 더 좋습니다.
엘스가 해줘야 됩니다.
네.
어?
아, 총기가 먼저 보였어요.
아, 이거 설치할 수 있게 도와줬어야 되는데.
아, 급해요.
아, 선수 돌고 있고.
자, 우주장벽 사용해 줬습니다만 불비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주 네, 설치를 막기 위한 사냥꾼의 분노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불비가 잘해요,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요. 예, 타이밍을 정말 잘 뺏어와요.
그리고 뒤를 물었습니다.
음,
그렇죠.
아, 이러면 거의
예.
아, 야,
끝났네요.
그리고 머혼도 목욕탕 쪽 라인을 막아줬고.
이러면
그러니까 오히려 무직백수가 지금 기승전결이 있어요, 경기가.
와.
음.
자, 그대로 되갚아줍니다. 두 번째 세트 바인드는 무직백수의 승리입니다. 일 대 일 다시 한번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면서 세 번째 세트까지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불비 선수의 어마어마한 활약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케이디 이 점 사에 삼백이십구, 이십 킬을 해내면서 완전히 캐리를 해줬어요.
네.
네. 사실 이제 불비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던 위치에 들어왔던 상대가 좀 여러 명이 꽤 있는 장면들이 많았죠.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불비 선수가 봉쇄 페이크도 적당히 넣어주고 특히나 나노스웜으로 상대 강설에 대한 대비를 좀 확실하게 해주면서
그렇죠.
네.
Klaus의 템포를 좀 늦추는데 좀 일 등 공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모든 걸 풀어놔야 하는 세 번째 세트 요원 선택 함께 만나보시죠.
와, 이번엔 제이더블유가 소바예요. 그러니까 이게 Klaus가 좀 이제 아무래도 엔트리 안에서 원하는 요원 조합을 꾀하다 보니까 거의 매 경기 지금 이제 하운드를 빼곤 바뀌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네, 대기 선수도 피닉스가 됐고, 아, 이게 좀 어려운데요.
음, 엘스 선수는 그래도 아스트라 다시 한번 가지고 나와줬습니다. 대기 선수는 평소에 잘 사용하던 피닉스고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역전이 나와서 또 잡혔는데, 아, 이것도 위험해요?
네.
어?
뭐 정호죠.
자, 일단 살았고,
이러면 고스트가 넘어가면서 일단 사이트는 내주게 되는.
하지만 트레이드.
그리고 지금 빠져있는 불비가 좀 빠르게 돌아야 되고, 아, 헤드라인!
야, 뭘 페이 뭐, 와.
아, 좋았어요. 헤드라인 긁어주는 거.
네, 베이 선수가 이미 괴물이 됐었기 때문에 교전 능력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거의 뭐 잡아낼 뻔했었던 모든.
네.
자, 일단 시작 다시 한번 무직백수가 가져갑니다.
대기. 이거 아, 눈치채야 돼요.
네, 포탑을 봤으면 눈치챘어요.
자, 성강 아하.
그렇죠. 이런 거 대기 이런 거 좋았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네.
포탑이 저기 있다라는 거, 아, 럴커구나.
자, 대기 선수가 성광까지 물론 피해봤습니다만 대기 선수의 샷이 좀 더 빨랐고요.
이 다음은 메인이죠. 멍운을 누가 잡아줘? 어, 잠깐만요. 어, 이러면 그냥, 어, 이거 잠깐만요.
자, 뜨거운 손 좋습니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예, 예, 예.
어요?
위험해요.
어유.
너무 무시하고 뛰어들어갔는데요?
네.
네.
자, 엘스 체력이 없는데요.
자, 이 대
아,
아, 야, 마오, 마오 박, 박수 더 치겠는데요?
아우, 아, 와우. 네 명.
남들 잘했죠? 어, 따봉 나오네요.
음.
아, 따봉.
아, 팀원, 팀원이 이기면 박수 치고 본인이 잘하면 따봉이고, 예.
본인 <laughs> 그렇죠. 맞아요. 자, 일단
어, 근데 럴커가 너무 미끼인데, 어!
어. 오케이.
어, 큰일 났는데, 이거? 난리 났어.
그래서 살긴 했습니다.
나무 먹혔어요, 지금!
자, 일단 아우, 나노성에 밟고 들어와 버립니다.
나무를.
자, 셔터 내렸습니다. 부셔야겠죠?
근데 이거 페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네.
네.
이게 오퍼레이터 체력이 없다 보니까 그냥 봉쇄 쓰지 말고 아끼자라는 콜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지금 B로 돌려도 되거든요?
네.
자, 엑셀 선수 위치 들켰습니다.
하지만 돌리지 않습니다. 샷으로 돌파합니다.
아, 근데 멍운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이번 경기가. 오퍼레이터도 떨궜고, 이러면 자금 또 마르고.
와, 근데 저는 오늘 일 세트 보면서 Klaus가 저는 무난하게 이 대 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아.
네.
네.
오늘 경기는 몰라요, 정말.
네, 조직력이
<laughs>
예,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무직백수.
예, 갑자기 기세가 막.
너무 말렸어요. 진짜 이거는
예.
방금 그렇죠.
정말 세상 끝까지 말렸어요.
방.
이렇게.
빼고 보다가 불비에게 잘리면
어, 이거 봉쇄 너무 빠른데요?
불비 봐야 돼. 불비, 불비.
자, 트레이드 한 명.
불비가 그렇죠.
불비가 보고
불비!
이거! 이러면 둘 잡히면은 둘은 잡았는데 봉쇄를 못 부쉈어요.
돌았어요. 하지만 두 명.
아이고.
자, A로 돌아왔고요.
일단은 살짝 피했다가 A로 옵니다.
예. 조금만 침착했으면은 무직백수가 조금 더 괜찮았을 텐데.
음.
네.
예?
어유.
와우, 이거는 뭐 웃는 얼굴에 저희가 욕은
<laughs>
네.
못합니다만.
<laughs>
아, 너무 해맑아요.
<laughs> 아, 예, 뭐 너무 웃으니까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
네.
예, 아, 정인호
그래요. 그냥 질,
네.
해설에 험한 말을 막는.
예, 즐긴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마 뭐
야, 근데 메인으로 돌고 있는 거를 만약에 대기 선수가 늦게 보거나 사운드 들었는데요, 지금?
어, 뛰었죠?
들었죠, 대기?
들었죠?
알아요.
근데 이게 좀 브리핑이 안 됐나요? 피닉스 나간 게?
어허. 자, 그리고 자, 위치가 확인이 돼버렸어요.
아, 좋아요.
자, 그리고 알에스로 긁어버립니다. 마지막은 엑셀.
아, 이건 근데 브리핑 미스가
계속해서 아, 긁어받고.
미드. 어, 잘렸어요, 소바가!
음, 아유.
아니, 사냥꾼의 분노로 밀어줘야 되는데. 어?
아, 근데 하운 선수가
아.
이거 구속됩니다.
급해요, 지금.
구속됩니다. 구속됩니다.
자, 일단 멍웨 선수 가렸어요.
아, 큰일 났네요.
어우, 네 명.
아.
그대로 연막과 함께 살짝 가려주고요.
하운드가 이거 긴장 많이 되겠는데요.
자, 하나, 둘.
엘스였어요.
예.
이번엔 하운드. 그리고 한 번 더.
아우, 깔끔하게.
오, 엑셀에도 B 사이트에서 불비 선수를 남아있던 에, 불비 선수까지 잡아주면서. 네.
이거 많이 불안하겠는데요?
자, 그냥 나가나요?
자, 엘스 선수에게도 우주장벽 있고 사냥꾼의 분, 와,
예, 아,
아.
반바.
꽂혔네요.
네, 이게 뭐 알람봇도 부셨고 포탑 소리가 안 나니까 그냥 droning 하지 말고 나가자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 와중에 또 페인은 미끼의 역할인데 미끼가 그냥 타이밍 안 좋게 녹아가지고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아요.
어에. 아니 이거.
그렇죠? 멍운도 걸렸고요.
<laughs> 자, 엘스 선수가 그대로 멍운 선수까지
자,
네, 나노
잡아줍니다.
우주장비.
스웜이 약간은
네.
자, 사냥꾼의 분노 한번 사용해 주면서 뒤로
자,
예.
밀어줍니다.
우주장벽 써야 됩니다.
자, 설치됐어요.
야, 불비가 한 명 잡고 가면은 유리합니다.
자, 봤죠?
예, 찍혔어요.
또
야,
자,
봤죠?
야!
피해망상.
뒤에서 피해망상!
아니, 불비 날아다닙니다.
아,
아유, 밤바가 또 하운드 선수까지 잡아주면서 전반전 구 대 삼 와우 선수 본인의 플레이에 만족합니다.
네, 한 번, 한 번 더 따봉.
<laughs>
아직까지 안 돌리는 거 보면 B로 가겠다는 얘기고.
자, 마켓에 두 명이 들어있습니다.
자, 점프 소리 들었고.
어, 이렇게 되면
아 잠깐만, 에임이 지금 아, 네, 에임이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지금 서로. 이거 소리도 예.
아, 한 명 더 있을 거란 생각 못했습니다. 페이.
어 잠깐만, 이걸 이렇게 가요?
자, 이거 어, 그 설치는 해야죠. 어, 잡았어요?
아니 페이.
우와!
잡고 설치?
어?
<laughs> 어, 이거, 이거 묘해지는데요. 이거 총기도 많이 떨어뜨려 놨었던.
아, 이거 B에 있는 걸 정확하게 몰라서 저렇게 하는 거면 알겠는데, 아 이거 이거 지면은 진짜
자, 그쵸.
자, 박스 뒤.
이거 총구는 보입니다. 일 대 일 상황. 자, 일단 베이스 쪽만을 보고 있는데 총구가,
어, 아니, 포탑 소리.
총구 보여요.
총구가 보입니다.
네.
자, 뒤쪽에서.
아
아하! 불비에게 걸리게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일 대 일이면은 저기에 안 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나노 수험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딴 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예. 자, 역습 사용해줍니다. 대기 드디어. 일단 역습이 아닌 뒤쪽 선수를 먼저
자, 봤어요.
에?
정리해줍니다. 아, 정리가 되지 않았어요.
나노 수험! 아
자, 시간.
나노스웜.
에임이 조금만 정교했어도.
어허.
설치이고.
자 이거 아 자 네
아.
아, 제이더블유.
언더헤븐
자, 페이 선수가 여태까지 한번 사용해주면서 한 방을 노려봤습니다만 그렇게 되지 않았고.
그래도 예
한 방.
충격 화살은 던져야죠.
그렇지. 배터리 쪽에 어우, 피 단일. 그대로 대기 선수에게 정리됩니다. 엘스 선수로 인해
자, 이거 감으로 잡는 건데요.
페이가 페이 선수가 몇 명을 잡을지
나가요? 나가요? 위치가 확인이 됐습니다만 일단 빠져나간 거 확인.
너무 뜸들이다가 다 나갔어요.
네. 자, 제이더블유는 와인.
이거 해체 누군가 붙으면 스킬 미리 빼야 돼요.
자, 옆에서 긁어주는 거 알아요?
자, 사과 분노 지켜줘야죠.
에
그렇죠.
자, 이제 대기 선수 돌아야죠.
연막.
자, 한 명씩
네, 잘 들어갔어요.
어우 들어갔어요.
어, 엑셀!
근데
엑셀. 자, 제이더블유.
아 그렇죠. 드론을 안 쓰네요 아까부터.
벌레가.
아니 뭐 이렇게 잘 쓰면 할 말 없는데.
<laughs> 다른 선수들이 써주니까, 예, 제대로 해주니까요.
와, 와우.
이렇게.
이걸 이렇게 막나요?
아, 이거 따봉 나올
피해망상.
피해망상까지.
만한 멍은 무결점.
예. 이게 바로 이제 와우의 피해망상. 이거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피해망상 맞고 나갈 수 있어요. 피해망상 안 써주나 와우. 와우 피해망상.
와, 그 전에 잡았어요, 멍이.
와, 없이 잡았어요. 일단 한 명.
예. 피해망상 준비해줘야 돼 이거. 피해망상.
떨어뜨렸다.
피해망상.
그거를 <laughs> 대신해주고 계십니다.
아니 스킬을 안 써요 이 팀은 왜?
그냥 잡아버리네요.
근데 트레이드가 됐어요.
아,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게 뭐 이기니까 할 말은 없어요 저도.
이겼어요.
아 이기니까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아.
네.
자, 페이 선수가 일단 미드 쪽에 나와 있거든요.
와, 근데 이게 페이가 시장에 붙는 게 아니라 이걸 보내요.
네.
와,
야,
와, 봤어요.
페이!
페이!
야, 봉쇄 눌렀고 이러면 갇혔죠?
자, 이거 칼날
이러면
그렇습니다.
폭풍을 해건인데요.
무직
끝났죠?
아!
백수가
아,
직전까지 옵니다.
무백이 가네요.
이거는 뭐
과연?
야,
백코트밖에 없어요.
엘씨가?
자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 마지막을 불비가 장식하면서 결국에 Mujig 100su 또 한 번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매치 모두 패승승.
에.
그 집념에 예.
야, 근데 이걸 역전하네요. 야, 대단합니다.
많은 것들을 해줬던 거는 페이 선수였고, 그리고 역시나 하운드 선수도 상당히 좀 괜찮았는데요. 각각의 선수들의 면면을 좀 살펴보자면 조금 더 안정적인 Mujig 100su 선수들 전체적인 수치가 좋습니다.
네.